안녕하십니까. 책 읽어주는 한의사 이효근입니다. 오늘은 견우가 다섯 번째 시간 급성염좌에 대한 자가대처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디 뭐 공원에 놀러 가거나 산에 가거나 아니 한강이었는데 갑자기 어디 삐었을 때 난처할 때가 있죠. 그것도 일요일이나 토요일 오후라든가 하면 점점 정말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임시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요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장 편안한 자세로 안정을 취한다. 레스팅입니다. 이 전체 1, 2, 3, 4 요법은요, resting, icing, compression, elevation, 즉 RICE입니다. 쌀요법이죠. RIC, 쌀요법. 자, 레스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염좌 부위의 조직이 정상으로 회복되면 휴식이 필요하다. 염좌 부위를 자극하거나 사용하지 않는다. 자, 공원에 갔다가 자전거를 타다가 뛰다가 자전거 타다 넘어졌어. 발목이 아파요. 그럼 자꾸 막 눌러보는, 꺾어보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또 다른 추가적인 문제를 줄 수 있어요. 그러지 말고 레스팅, 안정하세요. 그 부위를 자극하거나 마사지하지 마세요. 왜? 추가적인 문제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레스팅이 기본 핵심입니다. 두 번째, 염좌 부위에 얼음으로 냉팩을 하거나 차가운 물수건을 대준다. 염좌 부위에 28에서 48시간 동안 냉팩을 하면 염증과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얼음팩이 없으면 차가운 물수건을 대어도 좋고요. 뭐 비닐봉지에 찬물 얼음, 차가운 깡통 콜라, 뭐 생수병 다 좋습니다. 이때 냉팩은 10에서 20분 정도로 해서 하루 두세 번 정도로 전후로 하는 게 좋으나 열감이나 통증이 심하면 횟수를 조금 더 늘려도 좋습니다. 아이싱이죠. 자, 세 번째, 염좌 부위를 압박한다. 컴프레션입니다. 붕대 등으로 염좌 부위를 압박하면 출혈 등으로 생기는 부기를 줄일 수 있지만 너무 세게 조이면 2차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뭐 그 부위에 피가 안 간다든가 아니면 고인 피가 없어지는 데 있어도 문제가 될 수 있겠죠. 네 번째, 염좌 부위를 거상시킨다. Elevation입니다. 염좌 발생 후 24시간 동안은 가급적 염좌 부위를 거상시키면 그 부위에 피가 몰리는 것이 다른 부위로 빠져서 붓기 감소에 도움이 되겠죠. 그래서 급성염좌 핵심은 RICE, RIC, Resting, Icing, Compression, Elevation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은 말 그대로 자가대처법이지 이것의 치료가 전부 될 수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전 낮에 뼈인데 저녁에 잘 때 너무 통증이 심해서 이른다든가 아니면 그 다음날도 그 붓기 정도가 계속 있고 심해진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가까운 한의원에 빨리 가시는 게 좋겠죠. 왜? 또 다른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자가대처, 응급대처일 뿐이지 그러한 염좌 상태가 심하거나 너무 불편하다면 바로 가까운 한의원에 가서 한의사 충분히 상담한 다음에 치료 여부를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에는 쪼꼬리 아픈 경추성 두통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